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이미 누가복음 1장에서 계속 언급된 것처럼 구주의 탄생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도 천사는 예수님의 탄생과 연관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수님은 실로 다윗의 자손으로 왕이신 메시아 구주로 이 땅에 오신 분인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탄생을 보면서 먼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사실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1절에 보면 그 당시 세계 최고의 왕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로마 제국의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도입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는 가이사 아우구스투스를 말하는데 그는 로마 제국 최초의 황제로서 로마 번영의 기틀을 세운 사람입니다. 그는 로마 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황제로서 신의 아들을 자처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아구스도는 자기가 온 세상의 왕이기에 천하로 호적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이 호적 명령은 분명 아구스도가 온 천하를 자기의 명령 아래 둘 수 있는 대단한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황제 아구스도가 내린 호적 명령을 통해서 온 세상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탄생케 합니다. 다시 말해 그 당시 세계 최고의 황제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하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진정한 왕은 아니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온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세상 나라들은 흥망성쇠를 거듭하고 세상의 왕들도 영원한 왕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고 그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왕으로 통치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왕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의 진정한 왕이신 영원왕 예수님께만 충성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왕노릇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들은 다 거짓된 왕들이요 썩어질 왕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세상에 그릇된 왕, 썩어질 왕 앞에 굴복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오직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만 온전히 굴복하고 그분만 왕으로 섬겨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알 것은 예수님은 낮아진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진정한 왕, 로마 황제보다 더 위대한 참된 왕이 이 땅에 오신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분은 지극히 낮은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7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7절 말씀 읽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로마 황제의 호적 명령에 의해서 살고 있던 동네 나사렛을 떠나 고향 베들레헴으로 온 요셉과 마리아는 마땅한 거처를 찾지 못했습니다. 아마 호적 신고를 하기 위해 곳곳에서 사람들이 몰려오다 보니 그날 베들레헴에 사람들이 넘쳐났던 것 같습니다. 결국 요셉과 마리아는 여관에 있을 곳을 얻지 못해서 짐승이 머무는 외양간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예수님을 낳게 됩니다. 태어난 예수님 역시 마땅히 둘 곳이 없어서 강보에 싸 구유에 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진정한 왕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왕이 있을 곳이 없어서 침대나 요람이 아닌 구유에 누여 있습니다. 당시 지극히 평범한 집 아이가 태어나도 침대에 눕힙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초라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태어나셨고 아주 낮고 낮은 자리에 오신 겁니다. 아울러 이 왕이 나셨다는 소식을 처음으로 전해들은 사람들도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자들이란 그 당시 아주 낮고 비천한 계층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당시 목자들은 법정에서 증인이 될 자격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던 사람들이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장 무시당하고 가장 낮은 계층의 사람들인 목자들에게 왕이 탄생했다는 소식이 가장 먼저 전해진 겁니다. 이러한 일련의 모습들은 왕이신 예수님께서 아주 낮아지신 모습으로 오셨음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진정하고도 영원한 왕이십니다. 가장 영광스럽고 위대한 왕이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셔서 낮고 천한 자들과 함께 하시며 낮고 천한 자들을 섬겨주시는 그런 왕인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왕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왕이 아닌 대통령만 하더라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들 높은 자리에 있고자 하고 힘께나 쓰고 돈께나 있는 그런 사람들하고만 어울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낮아지셨고 낮고 천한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이 왕의 모습을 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 낮은 자리로 가시는 왕이요, 낮고 천한 자들을 섬겨주시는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왕을 섬기는 우리 역시 낮은 곳으로 갈 수 있어야 하고 낮고 천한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섬겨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들의 합당한 자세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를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왕으로 섬기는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도 더 낮은 자리로 임하고 오늘 우리도 더 낮고 천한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지닐 수 있기 바랍니다. 셋째로 알 수 있는 사실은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14절에 보면 천사는 목자들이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리면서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에는 로마 제국이 평화를 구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제국이 구현하는 평화는 창과 칼로 이루고 있는 평화입니다. 다시 말해 전쟁과 무력을 통해서 사람들을 짓누름으로써 누리고 있는, 이루고 있는 평화라는 겁니다. 로마 제국의 군사력 아래에 굴종하면서 숨죽이고 있는 평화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루시는 평화는 그런 평화가 아닙니다. 창이나 칼 같은 무력이 아니라 자신의 희생과 자신의 죽으심으로 이루시는 평화입니다. 폭력으로 굴종시키는 평화가 아니라 사랑으로, 자기 희생으로 이루는 그런 평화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곳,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있는 곳에는 바로 이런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평화가 있어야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에 힘과 폭력에 의한 공포의 평화가 아니라 사랑으로 인한 평화가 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를 모신 곳에는 얼마든지 그런 평화가 임할 수 있습니다. 참된 평화의 왕이신 예수를 믿고 모시는 가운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사회 가운데 그런 평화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탄생하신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요, 낮아져 섬기는 왕이요, 평화의 왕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에 관한 소식이 바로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복음으로 인해 기뻐하고 찬양하며 이 복음의 소식이 전해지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본문에 보면 먼저 천사들이 찬양하면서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집니다. 목자들은 이 소식을 듣고서 베들레헴으로 달려가 구주 예수의 탄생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자기들에게 전해준 내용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한 후에 기뻐 찬양하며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천사들도 목자들도 예수님에 관한 소식으로 인해 기뻐하고 찬양하며 그 소식을 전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모습은 시간이 흘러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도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에 관한 소식으로 인해 기뻐하고 찬양하며 그 복된 소식을 전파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제 교회를 통해서 이 모습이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회 역시 예수님에 관한 이 소식으로 인해 기뻐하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복된 소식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내가 신자라면 진정한 왕이신 구주 예수님, 우리를 위해 낮아지시고 섬겨주신 구주 예수님, 이 땅에 참된 평화를 가져오는 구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라면 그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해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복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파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가운데 예수님에 관한 복된 소식을 주변 사람들로부터 시작해서 땅끝까지 전파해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금 잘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에 관한 그 복된 소식, 복음으로 인해서 늘 기뻐하고 찬양하게 하시고 일평생 이 복된 소식을 전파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구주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며 또한 구주 예수를 우리의 말과 행실로 전하는데 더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시간 다시 우리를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히 다시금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들 예배하는 자리에 기쁨으로 나아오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위원들 한 사람 한 사람 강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붙들림 바 되어서 예배에 참된 수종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 예배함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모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의 미래, 교회 다음 세대들이 더욱 하나님의 사랑으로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